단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이건 진짜 어렵게 모셨습니다.
어렵게 왔습니다.
예.
<laughs>
아, 요즘 지금 이제 야구판에서 가장 욕을 많이 듣고 계시는 우리 LG 차명석 단장님 모셨습니다.
예. 예.
자, 연말에 참 어려운 걸음 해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욕을 많이 먹고 있나요?
<laughs> 제일 유명하신 분 아닌가요, 지금?
아,
지금 사실 이제 지금 케이비오 리그에서 투톱이라고 그러면 이제 LG 차명석 단장님하고 드림즈의 백승수 단장님 이렇게 두 분이 지금 투, 투톱이신데, 그리고 이제 쓰리톱이라 그러면 이제 또 그 롯데자이언츠의 또 성민규 단장 정도 이렇게 탑쓰리 정도로.
예, 성민규 단장은 조금 더 올라와야죠.
<laughs> 아니, 근데 저희 뭐 크보 핵인싸 방송 한번 뭐 보신 적 있으십니까?
자주 봅니다. 자주 볼 수밖에 없죠.
네.
왜냐면 실질적으로 좀 궁금한 난제에 대해서 많이 다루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 박 부장께서도 뭐 저 못지않게 욕도 좀 뭐 드셨고. <laughs>
그러니까 단장님하고 저는 사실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국민연금을 좀 더 납입을 해야 된다.
그렇죠.
맥시멈으로.
예.
왜냐하면 이제 오래 살 거기 때문에 연금을 계속 받아야 되니까.
그렇죠.
<laughs> 아무래도 LG 최근에 이제 이슈에 대해서 제가 좀 여쭙지 않을 수 없는데 에프에이 계약을 가장 빨리 좀 마무리하셨어요.
예. 예. 예, 저희 세 명 다 십이월 안에 다 끝냈죠.
근데 이제 처음에 말씀하실 때 십일월 안에 끝내는 것이 목표다.
예.
그래도 이제 해를 안 넘겼습니다. 그죠?
예, 예. 근데 제가 한 가지 간과했던 게 있어요.
네. 네.
아마 에이전트가 없이 선수랑 부닥쳤으면 십일월 안에 다 끝냈을 거예요.
아.
근데 이제 에이전트가 있다 보니까 서로 의견을 나눈 다음에 또 에이전트가 선수한테 가서 또 얘기를 물어봐야 되고, 또 그 선수들은 또 휴가 중이라 또 외국에 또 나가 있을 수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 협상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음. 네. 음. 근데 보통은 이게 에이전트가 협상을 하고 에이전트가 선수하고 소통하는 그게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나요?
많이 걸려요.
생각, 그럼 전화 한 통, 전화 한 통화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예, 생각보다 많이 걸리더. 그리고 거기다가 그 선수하고 얘기하는 것도 있지만 또 다른 팀하고 또 알아보는 시간도 있잖아요.
그렇죠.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제가 에이전트가 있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는 걸 좀 간과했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십이월까지 오게 돼서 저희가 좀 계약을 하게 된 그런 좀 가장 큰 이유죠.
뭐 오지환 선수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는데, 가급적 이제 우리 채널에 이제 구독자 몇 분께서 핵인싸에서는 주로 이제 오지환 <laughs> 선수 이야기는 다루지 말아라.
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자꾸 뭐 피곤하게 하느냐, 하지 마라, 뭐 이렇게도 말씀하시는데 우리 또 어, 차 단장님 모시고 또 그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어서 뭐 LG 팬들 사이에서도 뭐 적절했다, 사 년에 사십억 옵션 없이 또 약간 좀 오히려 좀 더 짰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 또 일부에서는 뭐 너무 많이 줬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 경쟁이 없는데 왜 이렇게 막 그냥 사십억을 줬느냐 이렇게
되게 뭐 적절했다, 좀 더 줬어야 된다는 거는 거의 이제 LG 팬들 얘기고, 너무 후하게 줬다, 뭐 경쟁이 없는데 그만큼 줄 이유가 있냐, 이거는 이제 다른 다, 타팀 팬들이 이제 많이 말씀을 하신 거죠.
LG 팬들, 타팀 팬들,
야구 팬이라면 제가 뭐 다 좋아하고 잘 해야 되겠지만 LG 단장이기 때문에 일단은 LG 팬들의 의견이 가장 중요했고요.
네, 네, 네네, 네,
또 하나 뭐냐면 오지환 선수는 지금도 저는 변함이 없어요.
네,
정말 세부 스텝하고 여태까지 십 년간 기록을 다 뽑아보면 전 사십억이 지금 시장에서는 적정했다고 봐요. 제가 과거에 스텝이었으면 스탯을 봤으면 한 칠십억까지 갈 거라고 얘기를 했는 적도 있는데 실제로 그런 성적을 십 년간 오지환 선수가 기록을 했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저하고 데이터 분석팀장하고 얘기 나눈 건 지금 시장에서 가장 저평가된 선수가 아니냐. 왜 매년 더블유에이알이 삼 점대 후반을 지금 찍고 있는데, 그러면 저희가 더블유에이알을 갖다가 일로 따졌을 때 오억 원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지환 선수.
지금 평가가.
네.
그럼 거의 사 점대면 일 년에 이십억 정도의 활약을 하고 있는데, 근데 지금 저희가 사 년에 사십억을 줬다는 거는 일 년에 십억씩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럼 사 년에 팔십억을? 네.
근데 실질적으로 오지환 선수가 더블유에이알이 지금 삼이 다 넘어가요. 근데 어떻게 사십억을 책정을 안 할 수가 있냐 이거죠.
뭐 아까 말씀하실 때 우리 단장께서 LG 팬들은 뭐 이게 뭐 적절했다 이런 표현들도 많이 하셨다 하는데, 우리 채널에 이제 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나도 LG 팬이지만 오지환 이번에 너무 많이 줬다 이런 이제 분들도 계시고, 또 하나는 이게 에프에이가 시장이잖아요.
음, 음, 예.
시장인데 이제 수요가 있고 공급이 있는데 이 수요 공급의 이 법칙에 따라 가지고 가격이라는 것이 수시로 바뀐다는 거죠. 그러니까 해마다 바뀔 수가 있고.
그렇죠.
근데 오지환 선수는 이제 단장님께서도 처음에 이제 할 때 사 년 한 사십억 생각을 하는데 외부에서 만약에 참전이 되면 우리가 한 십억 정도도 더 여유 자금으로 좀 비축했다가 쏠 수도 있다 뭐 그런 말씀도 하기도 하셨는데, 그런데 이제 밖에서 원하는 그런 오퍼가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예. 음, 예. 그거는 실질적으로 잘못 알려진 거죠.
네. 아, 확실히 오퍼가 있었다.
오퍼가 있었죠. 있었죠. 저는 요번에 오지환 선수 놓치는 줄 알았어요.
막 마지막까지도 그게 좀 있었나요?
예, 저희가 금액에서 그 팀을 이길 수가 없었어요.
음,
야, 오지환 선수를 놓치게 되면 이거 어떻게 LG 팬들한테 설명을 해야 될까. 사실 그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 팀이 어느 팀입니까?
아, 그거는 밝힐 수 없죠.
네.
그건 제가 나중에 방송 끝나고 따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근데
근데 그게 이제 도중에가 아니라 마지막까지도, 그러니까 도중에 그게 있었고, 아하.
아니죠. 도중에 그런 일이 있어요. 예, 근데 그 팀에서 중간에 포기를 했죠.
네.
예.
중간에 포기를 하고.
그 팀에서 아마 최종까지 육십억 정도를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포기를 마지막에 했죠.
네.
예.
그럼 이제 그 육십억 정도 생각을 한 팀하고 오지환 선수가 이제 실질적으로 접촉을 하고 막 이렇게 오가 그렇게까지는 않았고, 예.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그 소식을 알았죠.
네. 네.
그리고 웬만하면 이제 소문이 다 퍼지거든요. 저는 그때 굉장히 고민했던 게, 야, 이게 실질적으로 그쪽에서 그 정도 베팅을 한다 그러면 우리가 못 잡는데 이런 걱정이 하나 있었고, 제가 사실은 오지환 선수 계약하기 전에 언론을 통해서 bluffing을 한번 했잖아요.
블루핑 하셨죠.
예, 오십억 정도면 불러야 된다.
네. 네, 네.
그리고 오십억 불러도 우리가 오십억까지는 막겠다. 근데 그 이상 불렀으면 저희가 솔직히 잡을 여력이 좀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오십억 bluffing을 한 이유는 들어오지 마라 제발.
타 팀에서.
어, 그걸 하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bluffing을 한 거고, 실질적으로 일주일 동안 타 팀에서 그런 생각을 가졌었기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음.
돈을 더 받아와야 되나.
음, 음, 음.
막을 방법이 없는데. 근데 이제 그 팀에서 마지막에 이제 손을 놓는 바람에 저희가 원래대로 책정을 했던 사십억의 계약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일부에서는 이제 그 단장님께서 이렇게 던지신 그 bluffing이 가이드라인이 돼가지고 결국은 이제 거기서 후퇴도 못하는, 그렇진 않고
음. 아니죠. 저희는 어차피 그 돈을 지급하려고 마음을 먹었었죠.
처음부터.
예.
네.
그리고 나서 십억을 더 bluffing을 한 거죠. 이게 사실은 예전에 제가 처음이 아니에요.
음.
과거에 그 에스케이 민경삼 단장이 케이티가 창단되면서 유신고등학교 출신인 최정 선수를 에프에이로 데려간다는 소문이 야구계에 쫙 퍼졌었, 아시잖아요.
네네네. 네.
그때 민경삼 단장이 bluffing을 세게 한번 해요. 우리 최정이 안 뺏긴다. 돈으로 얼마든지 막아낼 수 있다. 경쟁 붙자. 하지만 들어오지 마라. 이 bluffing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케이티가 고민하다 못 들어온 거였거든요.
실제 뭐 계약도 굉장히 빨리 했었죠. 저도 예, 계약도 빨리 하고 그 뒤에 또 다른 또 플러스 되는 옵션도 크게 있었고 뭐.
굉장히 빨리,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생각이 문득 나서, 아, 요걸 한번 나도 한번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오십억 얘기를 bluffing을 한 거죠.
음, 음. 노림수를 가지고 계셨네요.
예, 그 들어오지 마라. 우리 지킬 거다. 실제로 bluffing이 성공을 했다고 봐야 되겠죠.
결과적으로는.
예, 왜냐면 타팀에서도 굉장히 들어오기가 어려웠으니까.
근데 뭐 이 협상 과정에서는 주로 이제 선수하고 직접 뭐 협상 안 하셨지만 에이전트야 뭐 당연히 흥정을 하는 사람이니까요.
예. 아, 그럼요.
또 필요한 그 카드 가지고 이렇게 이 카드를 또 다른 카드를 계속해서 흥정을 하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입장차가 좀 굉장히 좀 컸었네요.
예. 그건 뭐 어느 팀이든, 어느 팀이든 있을 수 있는 얘기고, 결국은 과연 그 에이전트하고 구단하고 어디 선까지 조율할 수 있냐, 그게 관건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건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
당연한 거죠. 음. 네. 좁혀 나가느냐. 네. 그렇죠. 뭐 계약을 다 하고 난 다음에 그것이 뭐 큰 문제가 결국은 뭐 오지환 선수가 결국은 결단을 했다.
예, 예, 예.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예, 저는 너무 감사하죠. 왜 본인이라고 욕심이 없었겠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저희가 시장의 평가, 그 다음에 그동안에 오지환 선수가 해왔던 걸 다 종합해서 사실은 사십억이라는 금액을 책정을 하고 나서 저희가 준비를 한 거거든요.
네. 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오지환 선수가 흔쾌히 오케이 해줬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고마워합니다. 전력 손실이 없었다는 부분에서.
음. 근데 오지환 선수가 이제 이십구 세잖아요.
네.
굉장히 좀 젊은 에프에이고, 그래서 좀 장기 계약에 대한 그런 부분들도 이제 가능성도 이야기도 하고 협상 과정에서 그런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한번 그 장기 계약에 대해서는 좀 뭐 이렇게 고민을 안 해보셨어요?
네. 네. 고민해봤습니다.
고민 안 하셨?
앞서서 최정 선수가 육 년 계약을 하지 않았잖아요.
네네네. 그때 뭐 육 년에 백육억 했죠.
예. 근데 과연 오지환 선수를 육 년 계약 고민도 많이 했죠. 그쪽에서 의사 표시도 했기 때문에. 근데 상황이 좀 안 좋았어요. 오지환 선수의 육 년 계약이 되려고 했으면 저희도 한번 우승을 했었어야 돼요.
음, 우승을 했다면.
그러니까 모든 게 이제 분위기가 좋고 구단 내에서도 팀 성적이 좋으면서 프랜차이즈를 오랫동안 좀 우리가 좀 데리고 있자 이런 공감대가 좀 형성이 돼야 되는데 사실 그런 공감대가 형성되기가 좀 어려웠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지환 선수한테 솔직하게 얘기했죠. 사 년 가자. 음, 지금은 아무래도 이것밖에 안 될 것 같다. 뭐 그러고 나서 이제 사 년이 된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그 좀 장기 계약에 뭐 육 년에 뭐 조금 더 붙이는 그런 옵션까지도 생각을 한, 그건 뭐 오지환 선수의 어떤 생각이라기보다는 약간 에이전트 쪽에서 여러 가지 카드 중에 하나로 고민을.
네. 네, 그렇죠. 아니 뭐 그 이상의 금액을 원한 거는 뭐 오지환 선수든 에이전트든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렇죠. 뭐 그걸 뭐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뭐 그냥 뭐 협상 과정에서 뭐 얼마를 부르든 그리고 또 그걸 불러봤을 때 구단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좀 들어봐야 되니까 저는 충분히 그래도 된다고 봐요.
네. 이제 에프에이 계약을 다 마치신 입장에서 지금 이제 최근에 이제 남아 있는 뭐 조금 준척급이란 이제 뭐 대어급이란 말을 쓰면 안 되겠더라고요.
네. 네.
사십이 이제 무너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자, 준척급들이라고 하면 이제 뭐 전준우 선수 그리고 안치홍, 김선빈 선수들이 있는데 이 선수들이 정확한 돈을 주고받지 않았다.
네. 네, 예.
근데 서로 간에 약간 좀 입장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다. 이게 도대체 협상 과정에서 <laughs> 이 눈치는, 눈치 작전은 어떻게 펼치는 건가요? 난 저는 참 너무 궁금해요, 이게.
저도 좀 궁금한 게
근데 네 번, 다섯 번 만났는데 정확하게 뭐, 그럼 앉아서 차만 마시나요, 이렇게?
단장의 스타일이 있잖아요.
아, 있죠.
저도 그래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저도 궁금합니다. 그래서 간혹 단장들 만나면 도대체 금액도 얘기 안 하고 뭐 하세요?
어떻게 하냐.
그러면 뭐,
아니, 금액을 주로 이렇게 어떤 단장님께서는 주로 이제 에이전트 측에서도 구단에서 정확한 금액을 이야기를 안 하니까 뭉뚱그려서 그, 그 저번에 그 이적한 그 선수 정도는 뭐 누구 선수 이야기 아니 그 있지 않습니까?
음,
뭐 H 선수 롯데에서 저기 케이티로 간 H 선수 뭐, 뭐 이런 식으로 두리뭉술 두리뭉술 이야기를 해서 뭐 사 년에 육십억, 사 년에 팔십억 이 정도 약간 좀 그런 느낌을 주고받는다 그러는데, 네.
아마 제 추측인데 그런 식으로 협상을 한다는 건 급하게 가지 않겠다는 뜻이겠죠.
급하지 않는다는 건 많은 돈을, 많은 돈을 주지 않는다.
뭐 여유 있게 하겠다.
계속 갚겠다.
아니 뭐, 아니 뭐 여유 있게 가겠다. 시장의 상황을 보면서 저는 십이월 안에 다 끝내야 된다는 게 제 소신인데 그쪽 단장님이나 그쪽 팀 문화는 아 우리는 좀 늦게 해도 된다.
음.
뭐 이러면은 그런 게 얼마든지 나올 수 있죠. 근데 그거는 누가 맞다 틀리다의 문제가 아니라 그 팀의 뭐 운영 방침이니까 뭘 할 수 없는 거죠. 뭐.
엘지는 그래도 이제 지금 사실 스토브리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해결을 하셨네요. 그죠?
네.
에프에이는 사실 해결을 하셨고, 그렇다면 외부 에프에이는 참전을
지금까지는 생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는 없다면 갑자기 또 후회는 또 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아니, 그러니까 그 단언을 할 수 없는 게 뭐냐면 시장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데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네.
근데 지금까지는 계획이 없다는 게 확실한 거죠.
지금까지는 계획이 없다.
예.
네. 완전히 이제 문을 닫았다는 기사들도 나오기도 했습니다만, 여하튼 뭐 저는 그냥 워딩 그대로 생각하겠습니다.
예, 예, 예.
지금까지는 계획이 없다. 자, 의외로 이제 송은범 선수의 이 년 십억 계약이 좀 후했다 이런 평가들이 갑자기 나. 그러니까 그때는 안 그랬는데 지금 이게 시장에 찬바람이 불다 보니까 어?
네.
송은범은 좀 따뜻했네? 이런 이야기까지 좀 나와요. 근데 이천십팔 년에 잘했죠. 굉장히 잘했고, 그래서 한화가 가을 야구로 갔습니다. 근데 이천십구 년에 뭐 그렇게 성적이 조금 안 좋아진 상황에서 트레이드 돼 와서 또 나름 또 활약도 하기도 했는데 뭐, 뭐 백 퍼센트였다고 말하기는 좀 그랬는데 지금 이 년에 십억 계약은 내년에 대한 그런 기대, 믿음 이런 것이 좀 투영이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송은범 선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올해 활약했던 불펜진들이 전부 다 젊어요.
네. 네, 네.
정우영, 고우석, 김대현.
네.
근데 이 선수들은 아직 내년에 또 잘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음.
그러면 결국은 베테랑들의 역할이 필요한데 그 역할을 진해수하고 송은범 선수가 해줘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에프에이로 계약을 하는데 그 선수들의 뭐 가치가 뭐 십억, 십사억보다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요. 그 선수들이 팀에 대한 로열티를 갖다 협상을 통해서 고치된 다음에 내년 시즌에 그 역할만 해준다면 저는 그 돈이 그렇게 큰 돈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협상은 지금 물질 만능주의 시대에 입각해서 보면은 돈이 전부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저는 협상은 돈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선수의 마음을 얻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송은범이나 진해수나 오지환이나 모두 저는 돈으로 얘기한 게 아니라 그 선수들의 마음을 얻고 싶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랑은 좀 다르죠.
자꾸 다른 사람들은 단장님 돈 아니니까 막 준다고 그렇게까지도 막, 막 이야기, 막말 막 하는데 지금 지금
저는, 저는 제 돈이었으면 더 줬어요.
네.
예, 왜냐하면 제가 정말 뭐 구단주고 그룹 회장이었고 내 돈이었으면 난 더 줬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가 연봉 작은 거에 대해서는 뭐라 하면서 남이 많이 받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laughs> 성토를 하거든요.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죠.
아니, 그래서 저는 돈을 내 돈 아니라고 막 주고, 요즘 기업이 어떤데 돈을 막 쓸 수 있습니까?
네.
그리고
다 허락 맡아서 하시는 거죠. 다 위에 계속.
예산을 담당하는 씨에프오가 있어요.
네.
예, 거기서 결재가 안 떨어지고 사장님의 결재가 안 떨어지면 그 돈을 타올 수가 없어요.
그쵸, 구단에. 음.
그러면 그 돈을 타기 위해서 합리적인 금액이었다는 거를 잘 설명해야 돼요. 왜 이렇게 줄 수밖에 없는지.
음.
그렇지 않으면 돈이 안 나옵니다. 지금 왜 야구인 단장들이 지금 온 이유는 뭐냐면 야구인 단장들이 와서 성적을 내라는 뜻이잖아요. 현장하고 잘 호흡을 해서.
네.
그럼 돈 문제는 누가 하고 있냐? 씨에프오들이 다 있어요. 그 예산 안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내 돈 아니라고 막 주고 이런 표현들은 사실 그 시스템을 잘 몰라서 하는 거고, 저도 가서 이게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야 받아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번 뭐 단장님들이 이번에 에프에이 협상에서 그냥 의견을 막 주고받으면서 서로, 서로 간에 이제 뭐, 뭐 정보도 교환하고, 예전에 에이전트끼리는 그런 의견 정보 교환을 조금씩 한다는 이야기도 있긴 있었는데, 단장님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게 룰에 저촉되는 건 아니죠.
음. 그러니까 정보를 교환했다는 건 너무 이제 침소봉대한 거고, 예.
심소봉대다.
관심 있냐? 없어.
음, 관심 있다.
어, 그럼 끝. <laughs> 이 정도예요.
아, 그 정도다.
왜냐면 이 문화가 왜 바뀌었냐? 과거에는 에프에이들이 소속팀이 그 협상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어요. 예, 원소속, 예, 우선 협상.
원소속팀 우선 협상 기간이 있었죠.
우선권이 있기 때문에 선사고 막 얘기하다가 금액을 맞추다가 잘 안 되면 다른 팀이 끝나자마자 바로 계약하는 경우 보셨죠?
봤죠. 봤죠.
근데 사실 이거는 거의 템퍼링이거든요.
밤에.
그 전에 다 계약을 해놓은 상태인데 그 기간만 끝내기를 위해서 기다렸던 거잖아요.
마친 상태에서. 네.
소속팀에서 돈을 나중에 더 준다 그래도 계약을 못하는 이유가 이미 계약이 돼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게 없어지고 난 다음에 에이전트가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가 에이전트하고 계약을 할 때 어떤 도-, 금액을 얘기하면 에이전트가 절대 오케이 안 합니다. 또 다른 구단 가서 물어봅니다.
알아는 봐야 되니까.
예, 더 줄 거냐?
예.
그러면 저쪽에서 이만큼 더 제시했다. 그럼 또 와요. 저쪽에서 이만큼 제시했는데 또 줄 거냐? 놓치면 안 되니까 또 준다고 해요. 계약도 안 합니다. 또 갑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계속 금액이 올라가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단장들이 에이전트 손에 금액이 올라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관심 있어? 관심 있으면 데리고 와서. 우리는 뭐 이 정도 선에서는 못 막으니까 요 정도 얘기만 하는 거죠. 금액이 얼마냐 이런 얘기는 못 합니다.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도 하도 정우람 선수가 LG 온다고 난리가 난 거예요.
음, 음. 그쵸. 그쵸. 저도 막, 예, 예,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 뭐 기자분들도 저한테 전화 와서 정우람 계약한 거 아니냐.
네. 네, 예. 음.
누가 그래? 그러니까 뭐 엠팍에서 그랬다. <laughs> 아니, 그, 어디서 소문 듣고 와가지고 물어봐요. 그래서 우린 아니다. 그, 예, 뭐 옮겼다.
유-, 유치원, 애가 유치원을 어디로 옮겼다는 둥 뭐, 예.
뭐 저는 모르겠는데. 근데 이제 제가 정민철 단장하고 잠깐 만났는데 정민철 단장이 저를 보더니 이렇게 씩 웃더라. 그래서 나 관심 없다. 정우람이 그러니까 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 얘기하는 거죠.
아, 그렇게.
요 정도. 제가 뭐 관심이 없다고 얘기한 거죠, 미리.
서로 간에 이제 단장님들이 서로를 잘 믿으시네요. 보통은 이렇게 단장님들께서 이렇게 선수가 A급이나 S급이 아니어서 이런, 이렇게 믿음이 좀 만들어지나요? 보통 보면 <laughs> 대어급이면 서로 막 잡기 바빠가지고,
대역급도요. 얘기합니다. 관심 있다고 서로.
어, 음,
그때부터 이제 금액 싸움이죠.
경쟁이다.
예. 근데 아예 얘기 안 하고 그러진 않아요. 뭐 관심 있는 거 뻔히 아니까.
음.
그러니까 작년에 양의지 같은 경우도 김종문 단장하고 김태룡 단장하고 서로 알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야, 또 예, 만나서 데려갈 거지?
같은 자리에서 만나면 참 어색했어요, 저도. 예.
이렇게 물어봐요.
예.
그러면 서로 아, 예, 뭐 정정당당하게 붙죠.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거의 뭐 금액으로 치면 엔씨가 뭐 압도적이었으니까 두산은 사실 우리가 못 잡을 거야 이렇게 좀 약간 자포자기한 그런 느낌. 김태룡 단장 표정도 어두웠어요. 그러니까 못 잡을 것 같아. <laughs> 저한테도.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담합이 아니라 그러니까 서로 이제 그 얘기는 하죠.
음.
우리가 관심은 갖고 있다는 거. 근데 그거는 본인이 얘기 안 해도요.
음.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건 일정 부분 다 알게 되는 거죠.
예.
신인, 신인 트리오 그죠?
예, 사인방.
예. 삼인방 잘했구나.
짜증났죠. 하도, 씨.
<laughs> 왜 짜증나요? 왜? 보니까 이거 이게 갱년기도 아니고 뭐 그거 왜 울어 그냥.
아니, 요즘 박 부장 드라마 보고 운다는 소리 들었는데.
난, 난 스토브리그 보고도 너 눈물 나요.
<laughs>
외국인 타자는 뭐 언제쯤 영입이 마무리?
어, 결정했습니다.